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풍경티비의 박인창 소장입니다. 총 오늘 다섯 개의 토지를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어, 이거 계속 이어서 중간중간 끊어서 보시면 다 설명을 못 들으시니까 다섯 개의 토지를 어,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토지입니다. 올래길에 접해 있습니다. 에, 지금 올래길에 접해 가지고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토지입니다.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토지이고, 뭐 저 멀리 에, 저 멀리 범섬의 모습도 보이고요. 본 토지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 한라산뷰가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한라산뷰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 여기는 뭐 별장을 지으셔도 좋고 올레길에 있으니까 뭐 카페 같은 걸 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닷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올래길, 오늘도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데 올레길에 접해 있기 때문에 다용도로 활용이 아마 가능할 듯 싶습니다. 자, 제가 이제 본 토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본 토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 풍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풍광이 상당히 좋고 또 바, 바닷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할 듯 싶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한라산뷰도 저 멀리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오늘 소개시켜 드릴 두 번째 토지입니다. 두 번째 토지 또한 좀 매력적인 토지입니다. 어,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평수는 어, 한 칠백이십 평 정도 됩니다. 칠백이십 평 정도 되고, 여기도 멋진 풍광을 자랑하는 토지입니다. 어, 토지가 조금 뭐 나는 자연인이다를 꿈꾸시는 분들한테는 매력적일 듯한 토지입니다. 어, 한번 주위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현재 이제 보여드리는 본 토지입니다. 토지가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에, 저 앞에 보이시는 데들은 고급 별장들이 지금 저렇게 전원주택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주는 본 토지고, 여기도 보시면 이제 위에를 이렇게 보시면 어, 예쁘게 어, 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되어 가지고 어, 전원 생활을 즐기실 분들에게는 강력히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토지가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 어, 바다뷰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주신 것처럼 토지가 좀 길쭉한 형태의 토지이긴 해도 어, 괜찮을 듯 싶습니다. 어, 주택 하나 짓고 뭐 귀농이나 귀촌하실 분들도 좋을 듯 싶습니다. 바닷가 근처이기 때문에. 두 번째 토지는 어떠셨습니까? 두 번째 토지도 나는 뭐 자연인을 꿈꾸는 분들께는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어, 풍광도 좋고요. 또 해안 바닷가 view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바닷가 view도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포구들이 다 있어 가지고 어 여기 뭐 자그마한 주택 하나 지어 놓고 세컨 하우스로 사용하시면서 어 써도 좋을 듯 싶습니다. 뭐 한, 한두 분 정도 같이 사셔도 좋을 듯 싶고요. 예, 가격도 이제 매력, 매력적인 금액이기 때문에 어, 산, 어, 새소리하고 경관, 풍광도 좋습니다. 자, 한번 지금은 이제 토지를 매입해야 될 듯한 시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토지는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품에 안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보여드릴 세 번째 토지입니다. 세 번째 토지는 지목은 전이고 계획관리지역이지만 어, 맹지입니다. 현황 도로는 있지만은 어, 맹지입니다. 인근으로 좀 토지 도로 부분을 매입하셔 가지고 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제가 이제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이 도로를 이용하는 듯 싶습니다. 이 도로를 이용해 가지고 농사를 짓는 것 같고요. 어, 여기도 뭐 view는 잘 나옵니다. view는 잘 나오지만 어, 단점이 이제 맹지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맹지라는 단점이 있고 평수는 약 한 삼백 평 정도 됩니다. 삼백 평 정도 되고 어, 어느 쪽으로든 도로를 좀 내셔 가지고 이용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저기 끝에 끝부분으로 약 삼백, 삼백 평 정도 됩니다. 음, 마찬가지로 여기도 한라산 view는 잘 나오고요. 어, 어, 저쪽에 좌측 쪽으로 구거가 있는데 그쪽으로 도로를 좀 빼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값어치도 상승하고 어, 토지 값어치가 상승하기 때문에 지목도 계획 관리고 평수도 아담한 약 한 삼백 평 정도 됩니다. 삼백 평 정도 되는 어, 맹지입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농사용으로 쓰고 있고요. 투자용으로 하나 뭐 매입해 놓으셔도 좋을 듯 싶은 음, 토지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토지는 이제 네 번째 토지입니다. 네 번째 토지고, 이 토지도 아까 이제 보여드렸듯이 어, 먼 바다 view가 잘 나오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면적이 한 이백팔십칠 평 정도 됩니다. 이백팔십칠 평 정도 되니까 뭐 별장이나 아니면 세컨하우스 같은 거 지으셔도 좋을 듯 하고요. 아니면 농어촌 민박 원하시는 분들은 지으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지목이 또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먼 바다 view 잘 나오고 여기도 한라산 view 잘 나오고 있습니다. 주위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제가 서 있는 곳에서도 먼 바다 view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저 멀리 섬도 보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한라산 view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한라산 view가 잘 나오고 있고요. 어, 주위에는 이렇게 뭐 고급 주택들이 들어서 있습니다. 여기는 뭐 별장으로 사용한 듯 싶긴 하고요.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본 토지입니다. 본 토지의 모습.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이백팔십칠 평, 이백팔십칠 평이기 때문에 어, 무리 없이 매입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뭐 한 두 분 정도 같이 매입하셔도 좋을 듯 싶고요. 이제 옆으로 제가 가서 보면 어, 옆에 토지들이 지, 지대가 낮기 때문에 view는 그렇게 크게 막히지는 않을 듯 싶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옆 토지들이 내리막 형태로 있어 가지고 어, 바다 view나 뭐 한라산 view 막히지는 않, 않을 듯 싶고요. 어, 먼 바다 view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듯이 먼 바다 view 잘 보이고 도로변 옆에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도로변 옆에 위치해 있는 아주 소규모 토지입니다. 예, 오늘 소개시켜드릴 마지막 다섯 번째 토지입니다. 어, 지목은 전이고 어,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뭐 도로변에서 살짝 들어와 있고요. 지금 현재는 어, 농사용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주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뭐 주위에는 카페도 많이 있고 전원주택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 저 멀리 한라산 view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단산의 모습도 있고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농사용으로 짓고 있습니다.
어, 지금 평수는 약 한 육백칠십팔 평 정도 됩니다. 육백칠십팔 평이고, 어, view도 좋고, 어, 여기서 이제 주택 하나 지으면 먼 바다 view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이제 한라산을 품고 있어 가지고 뭐 다용도로, 어, 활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어, 한 분이 사시긴 좀 버치면 한 두 분 정도 같이 매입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토지는. 예, 마지막으로 제가 다, 어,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시고, 어, 뭐 바닷가 앞에 있는 토지도 좋고 여기, 여기 이 토지 또한, 예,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매력적인 토지입니다. 어, 지금은 이제 토지를 매입하기 딱 좋은 시기인 듯 싶습니다. 어, 놓치지 마시고 이런 토지들은, 어, 하나 같이 장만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예, 그리고 더 이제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성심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부동산 풍경티비의 박인창 소장이었습니다.